어른이TV 사 화. 저는 엄털트입니다.
백수가 되고 싶은 남자 김백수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어느덧 사 화. 여러분 구독은 누르셨나요? <laughs> 자, 오늘 보실 제품은 드래곤볼.
응, 드래곤볼 시리즈.
드래곤볼인데 얘가 손오공 아빠 버독이랍니다.
손오공 아빠 버독.
얘는 아빠 버독.
손오공 아빠 버독. <laughs> 브로리.
얘는 야, 얘도 버독이어야 웃긴 건데.
<laughs>
브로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 놈. 나는 이거를 잠깐 이 뭐 껌 들어있는 거 뭐라 그랬지?
식완.
얼마나 피규어를 얄팍하게 팔 수 있는가.
<laughs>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해야 돼. 이거 인간적으로. 피규어를 팔기 위해서 요 뒤에 보시면 안 보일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자일리톨 요만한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하나. 그거 하나 넣어놓고 이거를 식품으로 파는 거지.
그치.
껌으로 파는 거지. 껌으로 한마디로.
그치.
껌으로 팔고 <laughs> 얘를 주는 거야, 얘를. 그러면은 이거 껌 없이 얘네만 따로 파는 것도 있어?
아니.
그건 없고?
어, 식완은 무조건 껌이 들어있는데,
아, 아니야, 그러니까 똑같은 이, 이, 요 놈들을.
음, 아니야.
없어, 없어?
어, 이건 그 무조건 식완 시리즈로 나오는 거야. 어.
어, 나름 또 요것만 모으는 또 재미도 있긴 하겠다.
아, 그럼. 가격 대비 퀄리티가 꽤 괜찮아. 어.
어, 이게 얼마입니까, 하나에?
얘네도 한 천엔 정도 될 거야.
만 원?
어, 만 원 정도 될 거야. 그러니까 물가 대비, 어, 물가 대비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천 원 되겠지?
이게, 이게,
그 정도 하겠지?
이게 한국으로 넘어오면?
어, 넘어오면서 이제 세관 통과하고 이러면은 한 만 팔천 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이게 시리즈가 이렇게 세 세트씩 묶여 나오거든.
그래서 얼마? 만 팔천 원. 예를 들면 요렇게 세 개가 이렇게 묶여 있는 거야?
얘네는 한 시리즈는 아니지만 어쨌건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나와.
예를 들면, 어, 어, 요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업어야 되는 거네?
어, 그치. 어, 삼만 오천 원인데 배송비까지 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면은 한 사만 천 원 정도의 인터넷에서 세 세트를 구매를 할 수가 있어.
사만 천 원.
근데 시리즈가 일단 엄청 많이 나오고, <laughs> 세 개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거 한 개 있고, 어, 싫어하는 거 두 개 있을 수 있잖아.
어, 어, 다 겹치고 막. 그래서 얘만 몇 개 있다고?
네 개 있지.
얘만 네 개 있대요. 나 하나 줘라, 그럼. <laughs> 이거 뜯지도 않은 거야, 뜯지도 않은 거. 새 거.
심지어 새 건데, 얘 하나가 삼만 오천 원인데 세 세트가 사만 천 원이야.
새 거. 사만 원. 아, 진짜?
그럼 당연히 세 세트짜리 사지.
당연하, 그, 당연하지. 이거 하나 놓고 가라. 집에 세 개나 더 있는데. 어쨌든 한번 열어볼게요.
단 말이야. 음, 이 중에 왜 이 셋을 갖고 왔냐면은 전설의 초사이어인 특집이니까.
음. 전설의,
<laughs> 이 원래 이제 그 드래곤볼의 초사이어인 처음 나올 때 이제 천년에 한 번 나타나는 전사다.
어. <laughs> 너무 많아.
<laughs> 어, 하고 이제 나왔잖아.
천년에 한 번인데. 어.
그 천년에 한 번 나타나는 전사의 전설의 시작이 이 손오공 아버지란 말이야.
아, 최초의 초사이어인.
어, 최초의 초사이어인 일 거라고 생각되는 사람이야.
어. 일 거라고?
어, 발, 어, 밝혀진 바는 없으니까.
어, 몰라 또, 왜냐면 아직도, 아직도 드래곤볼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뒤집어내잖아.
그렇지. 음.
제일 센 애 죽이면 또 더 센 애가 나오고.
원래 얘는 이제 그 정식 뭐 Z 시리즈에는 나오는 사람이 아니고 극장판 시리즈에 이제 나와갖고 프리저한테 유일하게 대적하다가 이제 한 방에 죽는 역할을 맡은.
음. 음.
어, 어, 비운의 주인공.
깝, 깝치다 죽는.
아, 깝치다 죽은 게 아니라 굉장히 비장하게 죽어.
어, 어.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 원래. 형, 어, 형은 잘 모르는데, 어, 얘가 프리더한테 한 방에 안 죽고, 그 프리더가 쏜 기탄을 맞고서는 어마어마한 파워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몇천 년 전으로 날아가.
아, 그래? 어, 전 솔직히 잘 몰라요. 어. 어.
어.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 말이 맞아. 프리더나 셀, 어, 프리더나 셀 정도에서 끝냈어야 돼.
셀, 셀.
마인부도 좀 오바야. 어. <laughs> 아, 근데 시공간을 초월한 건 좀 너무하잖아.
어. 그치.
어.
<laughs> 시공, 시공간을 초월해서 프리더의 선조를 만나, 칠드라고.
<laughs> 예. 어, 어.
<laughs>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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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정도 돼.
이게 지금 다 극장판 얘기인가요?
어, 극장판 얘기야.
어.
자기가 프리더한테 한 번 당했잖아.
어.
거기에 이제 분노를 느껴가지고, 그렇지.
아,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야. 어, 열심히 연습해라.
슈퍼 사이어인이, <laughs> 아니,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얘가 슈퍼 사이어인이 돼, 갑자기.
어.
그 조상을 만난다니까? 프리더의 조상을 만나.
아.
그리고 프리더의 조상이 또 깽판을 치고 있는 걸 봐.
어.
그래서 거기에 열이 받은 거야.
어.
<laughs> 어, 그래서 변, 변신해.
어. 거기서 변신을 해?
어, 거기서 변신을 해.
어.
그래서 그 칠드라는 프리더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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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가 금발의 사이어인을 조심해라 이러면서 유언을 남기고, 그래서 프리더가 초사이어인을 두려워하는 거야.
어. <laughs> 나름의, 나름의 연결고리가 조금씩은 있긴 있구나.
억지로 만들어낸 연결고리지만 있지.
어.
자, 이제 일단은 구성을 볼게요. 자, 이제 깐, 그렇지, 단촐하지.
단촐하네요. 자, 원래는 요 뒤에 껌이 하나 붙어 있어요.
왜냐하면
<laughs> 껌이.
<laughs> 껌은 얘 거는 제가 먹었어요.
어, 껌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laughs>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코딱지만한 거.
왜냐하면 <laughs> 잊어버렸거든.
어? 이 전화에 보셨죠? 제가 스탠드 하나 잊어버렸다고 아주, 어?
어. 자, <laughs> 본체 하나 들어있고, 본체 등 뒤엔 껌이 하나 있을 거고, 양쪽에 이제 교체용 이제 부속 손목 이렇게 들어있어요.
<laughs> 껌이 하나. 어허.
취할 수 있는 포즈들은 웬만하면 다 취할 수 있어요. 움, 움직일 수도 있고.
아, 난 이게 작으니까 더 뭔가 귀엽고 좋은데?
그치. 그러면서도 의외로 퀄리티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그러니까, 어, 괜찮은데, 생각보다?
어. 쓰기도 잘 쓰고.
어.
어.
이쁜데? 시관은 드래곤볼만 있나요?
아니, 아니. 이 시리즈가 엄청 많아.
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울트라맨 시리즈도 있고,
아. 요건 저도 좀 땡기네요.
결국은 얘가 얘잖아.
그렇지?
어. 보면 옷도 똑같아.
어.
내가 얘 왜 이 둘을 갖고 나왔냐면, 결국 그냥 몸통은 똑같거든.
음. 아, 얼굴만 다르구나?
어, 얼굴만 다른 거야. 왜 이렇게 했을까? 이게, 이게, 이게 포인트인 거야. 왜 이렇게 했을까?
당연한 거야. 팔아먹으려고. 당연한 거지.
그렇지. 이 찍어낼 때 금형을 만드는 게 돈이 많이 든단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얘네의 최대 목적은 적은 돈으로 금형을 찍어서 이걸 얼마나 베리에이션으로 많이 팔아먹을 수 있느냐야.
야, 여러분, 이렇게 오타쿠가 그냥 사기만 하는 애들이 아닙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까지 알고 있어요.
어, 그치.
참, 대단하다.
그래서 초사이어인 버전 아닌 버전이 나온 거고, 색깔 놀이가 어마어마해.
어, 이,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요거 껌 하나 들어있어요.
요, 요 껌 하나, 요 껌 하나.
어.
참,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그거 먹어봤는데 그냥 사과 맛 나요. 먹어볼래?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어, 먹어.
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집에 또 있어.
무슨 맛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맛있어! <laughs> 어, 맛이 괜찮은데?
<laughs> 생각보다 맛있어. 그러니까 되게 불량스럽지도 않고.
음. 껌을 불량스럽게 어떻게 만드냐. <laughs> 아니, 이거보다 더 싸구려 맛이 나, 나게 만들기 쉽지가 않아.
<laughs> 야, 첫 개봉하는 거야, 지금.
야, 이것도 까봐봐. 야, 그럼 뭐 어차피 네 개나 있는데. <laughs>
왜 갖고 나왔냐면 사실상 이제 드래곤볼 시리즈에서 전설의 초사이어인이라고 나온 최초의 초사이어인이야.
전설의 초사이어인. 얘는 그냥 초사이어인이 최초고, 얘는 전설의 초사이어인이 최초야?
음, 그치.
뭐가 다른 거야? 전설하고 그냥 초사이어인하고.
쉴드가 죽으면서 금발의 사이어인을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
어. 어, 어.
그래서 그게 전설이 됐잖아.
아, 그냥 뭐 능력치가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전설이다.
<clears throat> 음. 그게 전설이 됐는데 얘는 태어나자마자 전투력이 일만이었어. <laughs> 어, 참고로 그 손오공의 형인 라데츠가 지구에 왔을 때 전투력이 천오백밖에 안 됐어.
태어나자마자.
<laughs>
야. 어?
자, 꼭 이런 일이 생긴다고.
<laughs>
아니, 당신은 피규어를 너무 소중하게 다루지 않아.
피규어는 그냥 이렇게 어디 이렇게 전시해놓고 그냥 두는 거예요. 이거 만지고 놀고 다시 싸놓고 막.
이 피규어 방송하는 사람이 지금 할 말이야.
저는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애들이 좋지. 난 얘 잘 몰라. 모르는데 느낌상 악역 같아.
응, 악역이야.
그지?
어.
어, 근데 한 방에 빡 써지네.
얘는 손오공의 안티테제야.
음.
손오공은 태어날 때 전투력이 이였어. <laughs> 심지어 아빠가 손오공 보고도 쓰레기네 이러고 그냥 갔단 말이야.
음. 음. 어.
근데 얘는 손오공 바로 옆에 있었는데 전투력이 태어나자마자 일만이야.
아, 같이 태어난 거야?
어, 같은 날에 같이 태어났어.
아.
손오공이 막 이제 우는 소리에 얘가 자극받아가지고 막 징징 울면서 그때부터 손오공을 미워하기 시작한 거야. <laughs> 자기를 울렸다고.
아, 진짜 아무리 많아지만 정말.
어, 그냥 자기를 울렸다고 그냥 미워해.
어, 어.
계속.
빵 사래.
어, 그치.
빵 살 때. 어. <laughs>
그냥 카카로트만 보면은 그냥 막 환장하는 애야, 얘는.
그렇지.
어, 어.
카카로트입니다. 원래 손오공이 아니라 카카로트예요.
<laughs> 그치. 그래서 항상 얘는 그 만화에서 나올 때도 대사가 하나밖에 없어.
음. 뭐.
카카로토! 카카로토!
브로리? 이름이 근데 되게 여성스럽다.
어. 어, 왜냐하면 브로콜리에서 따왔거든.
브로리. 확실한 거야?
어, 카카로트는 carrot에서 따온 거잖아.
아, 진짜?
어, 베지터는 베지터블에서 따온 거고.
오, 이, 이 작가가, 작가 죽지 않았냐?
아니, 왜 죽어?
원, 안 죽었어?
왜, 왜 도리야마야케, 왜, 왜 맘대로 죽여?
아니, 드래곤볼, 드래곤볼 원작자는 죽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는데.
아닌가?
짱구, 짱구 원작자가 죽었지.
아, 그래?
<laughs> 왜 멀쩡한 사람을 죽여?
죄송합니다. 자. <laughs> 아, 그러니까 나는 근데 그 원작, 원래 처음에 그리던 사람은 죽고 그 제자가 이어 그린다고 어디서 들었었어.
아직도 드래곤볼 시리즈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laughs> 음, 제자가 이어 그리는 건 맞아.
응.
근데 원작자가 감수를 해줘.
아.
원작자가 죽고서는 이어 그리는 건 짱구.
아, 짱구도, 짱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등산 갔다가 떨어져서 죽었어.
오. 헐. 음. 역시 아직도 시리즈가 나오잖아, 짱구도.
그치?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아들인가 수제자인가가 지금 이어 그리고 있다라고 내가 들었고.
음. 음, 구나.
음.
어, 살아계시는구나. <laughs> 한 만 원 정도면 솔직히 괜찮은 것 같아, 진짜.
<laughs> 뭐, 그치, 살만하지.
응, 딱 요렇게 시리즈로 한, 일렬로 한 열 몇 개 딱 모아놓으면 되게 이쁘겠다.
음. 아름아름 그렇게 모으는 재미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도 계속 다 살 수 있는 거야?
그럼.
언제나 사고 싶으면 살 수 있는 거야?
그럼. 그러니까 식완이라는 건 이런 이제 껌이나 초콜릿이든 제품을 모두 일컫는 말이고, 그 식완 제품을 만드는 장동이라는 그 브랜드지.
아. 음. 그럼 이 브랜드도 엄청 많겠네?
반다이가 그 모든 피규어를 만들잖아.
어.
그 반다이의 여러 이제 제품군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 중에 장동이라는 제품군이야.
이제는 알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그냥 얘만 알고 있는 걸로 하고, 아는 사람만 아는 걸로 하고. 그래요. 궁금하신 분은 그냥 각자 찾아보시고요.
어. 음. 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특별하게 뭐 바꿔주는 건 손밖에 없긴 한데.
그렇지. 그, 아, 이 가격에 뭘 바래.
일단, 야, 이게, 이, 진짜 웃긴 게, 어떻게 보면 약간 화가 났어.
<laughs>
이런 상술에. 이런 상술에 화가 났는데, 내가 지금 껌을 씹고 있잖아요? 하나 딱 뜯어서 껌 하나 딱 씹으면서 보는 거야. <laughs> 그렇게 되네, 사람이.
그리고 심지어 껌이 맛있어.
껌이, 껌이 괜찮아.
<laughs> 어.
이게 아직도 단맛이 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 셋 중에서는 제일 디폴트한 요 녀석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요 녀석.
역시 이 양반 취향이 <laughs> 항상 무난한 거죠.
무난한 게 아니야.
어.
이, 이게 originality지.
얘는 하급전사거든.
그, 아, 그러니까 약간 그것도 있는 거네.
음.
너도 할 수 있어. 약간 그런 게 있는 거 아닐까?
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그래요. 이게 다 시각이 다른 겁니다, 사람들과.
<laughs> 어, 앞서, 앞서가지 마.
<laughs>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존하는 드래곤볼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 제일 센 애가 누구야?
어, 지금 들여? 전왕.
전황은 또 뭐야?
<laughs> 있어, 그러네.
제가, 제가 솔직히 제일 마이, 그러니까 마인부까지 봤어요. 그 이후는 안 봤어요.
걔는 막 얘네처럼 막, 막 장풍 쏘고 이렇게 안 싸워.
어.
그냥 사라져라 이러면은 그 우주가 그냥 사라져.
그만해.
전 우주를 그냥 지울 수 있어.
어. 야.
우주에서 제일 최고 높은 애야.
현존 일 위.
어.
현존 일 위.
그러니까 뭐 개왕 있고 개왕신 있고 막 개개왕신 있고 막 이랬잖아.
개개왕신도 있어?
그러니까 대개왕신 있고 막 이랬잖아. <laughs> 제일 제일 높은 데 있는 애 전왕은.
<laughs> 아니야, 아직 한 오 년쯤 지나면 <laughs> 전황 위에 또 뭐 나올 거예요. <laughs> 아무튼 뭐, 아유, 친구들 탐나네요.
어. 음.
일단 저는 우리 김백수님한테 중복되는 걸 좀 몇 개 받고, <laughs> 오늘 보신 제품은 자, 요, 요 세 놈이죠. 그, 잘 들어가고 있네요, 이번엔.
전설의 초사이어인 시리즈.
어.
응.
아, 이제 좀 이거 산 보람이 생겼어. 이게 잘 들어가고 있어. 전설의 초사이어는 뭐 더 대단한 능력치가 있는 건 줄 알았더니 그냥 유명한 초사이어인이었어.
그렇지.
어, 그지? 그럼 초사이어인이 천년에 한 번 태어나는데 되게 많아.
초사이어인의 시초. 응.
되게 많고.
그래서 베지터가 실제로 드래곤볼에서 그 얘기를 해.
<laughs> 뭘?
초사이어인 바겐세일이냐고.
아, 그래?
어, 그 대사를 해.
작가도 아는 거야.
<laughs>
어이씨, 너무 많이 나왔는데 초사이어인이 몇, 몇 명을 보내야 되겠는데 막 이런 생각 할 수도 있다고.
버독은 참고로 우엉이란 뜻이에요.
야, 이 작가가 약간 채식주의자인가 보다.
어. 아, 그냥 제 주변에 있는 프리저는 냉장고잖아.
그냥 딱 보면 그걸로 짓는 거구나. 왜?
프리저. Refrigerator. 부르마가 저기 그 일본 애들 체육복인 건 알지?
어. 몰라.
아, 몰랐어?
다 그런 거야?
어, 다 그런 거야.
와. 근데 되게 잘 바꿔서 잘 줬다.
어.
뭐 한 끗 차이로 바꿔서.
어, 이게 그 프리저 부하들 중에 이제 아보하고 카도라는 애가 있어.
근데 가 아보카도.
어.
오.
그리고 베지터 동생 이름은 타블이야.
탑을?
베지터블.
<laughs> 베지터블. 이번 사 화 때는 쇼도, 반다이 쇼도, 아, 맨날 들어도 까먹어. 아무튼 식완, 식완 제품 버독 이형제와 브로리 되시겠습니다.
<laughs> 식완. 식완 제품. 응. 오케이.
다음에 봐요. 뿅!
다음에 봅시다.